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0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22쪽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칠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0절로 16절이고요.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는 설교의 말씀입니다. 이제 계시록 마지막에 왔습니다. 22장 6절로 21절은 에필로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필로그란 시나 소설 등에서 내용이 완결된 후에 작가가 자신의 주장, 해석이나 또는 최종적인 결말들을 진술하는 종결 부분을 에필로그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에필로그의 중요한 두 개의 주제는요, 예언서로서 요한계시록 말씀의 권위를 확증하는 것이 첫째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오심의 긴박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10절로 20절은 에필로그의 중심 내용이요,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는 기능을 또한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속히 오시게 되어 있으므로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 요구되며 그러한 자를 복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상 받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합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을 믿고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면 하늘에 상급이 쌓인다는 말에 솔깃해지는 것도 당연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나의 상급에 따라 천국에서 나의 살 집이 초가집일 수도 있고 기와집일 수도 있고 금으로 만들어진 집일 수도 있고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진 집일 수도 있다고 들어왔습니다. 지금도 많은 경우에 상급에 대한 개념이 너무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의미로만 전달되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는 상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상의 개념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 줄 것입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11절 불의한 자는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천사는 또 때가 가깝기 때문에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가 말한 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이고 하나님의 마지막 또 심판의 때이고요. 영광스러운 천국이 이루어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때가 가까움으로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은 감추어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은 상징적인 표현들이 많은 책이긴 하지만 덮어두어야 할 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목회자들이 성심으로 읽고 묵상하고 강론해야 될 내용이며 모든 성도 또한 읽고 깨닫고 장차올 대환란과 주의 재림을 대비하고 실천해야 할 내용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는 것은 종말의 때가 되어 그 모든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되고 완성될 것이며 또한 예언의 말씀이 모든 자에게 선포되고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는 예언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악인들에 대한 방임과 예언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의인들의 선한 행위에 대한 독려입니다. 불의를 하는 자나 더러운 자는 더 이상 권면을 받을 기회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의로운 자와 거룩한 자는 그대로 살면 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하나님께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힘쓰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 안에 거하고 그 은혜 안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 상을 받는 기준입니다. 12절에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은 의롭고 거룩한 자들에게 믿음의 삶의 행위에 근거하여 상을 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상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 곧 교회 공동체에 속하며 의로운 자들이며 거룩한 자입니다. 이들은 12절에서 상을 받는 자들이며 곧 구원 얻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각 사람에 대한 주님의 최종 판단의 기준은 바로 그의 삶과 행위입니다. 각자 일한 대로 행한 대로 받는데 예언의 말씀에 적절하게 반응하여 받아들이는 믿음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11절에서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로 구분되어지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을 주시는 대상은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신 예수님이십니다. 12절에는 예수님께서 오시는 목적이 드러나는데요. 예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일로 번역된 헬라어 에르고는 행위, 실천, 행동을 뜻합니다. 성경에서 행위, 행함은 단독으로 언급이 된다 하여도 믿음을 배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한편 행한 대로 상을 갚아주신다는 사상은 성경 전체에서 일관되게 주장되고 있습니다. 상에 해당되는 단어의 의미는 임금, 보수, 보응, 포상을 뜻합니다. 여기에서 상은 보응의 의미로 의로운 자와 거룩한 자에게는 영적인 축복으로 나타나는 반면 불의를 행하는 자나 속된 자에게는 보응으로 심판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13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 말씀은 계시록 1장 8절에 언급된 알파와 오메가라는 언급이 창조주 하나님의 자기 선언인 반면 본절은 13절은 부활 승천하셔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선언이십니다. 그렇다면 계시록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자기 선언으로 시작해서 구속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셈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요한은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리될 수 없는 한 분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한 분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은 모두 동일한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것은 우주의 창조와 종말의 심판을 관장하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적인 속성을 나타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과 시작은 창조를 가리키고요. 나중과 끝은 종말과 심판을 가리킵니다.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뿐이십니다. 또 처음과 끝이 되신 하나님께서 인간과 세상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시며 정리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으로 모든 역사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삼중적으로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그 행위대로 상을 주시는 구원과 심판의 주가 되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사람들의 행위대로 행한 대로 상을 결정하시기에 충분히 주권적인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의롭고 거룩한 자들에게 그러한 삶의 행위에 근거하여 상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은 구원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반면 불의를 행하는 자와 더러운 자들은 그 또한 행위에 근거하여 심판이 주어질 것입니다. 즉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유무에 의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그분의 재림이 속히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시면서 행위의 보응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의를 행하는 자는 천국에, 악을 행하는 자는 지옥에 들어갈 것입니다. 성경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6절로 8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좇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아멘. 영생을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보응하시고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노와 진노와 분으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로부터 구원을 받아 의와 거룩을 행하다가 마지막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2절의 말씀에서도 한번 살펴봅니다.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우리는 죄에서 해방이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영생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상을 받는 대상입니다. 상을 받는 대상은 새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자입니다. 이는 상징적인 의미로 교회 공동체에 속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14절에 복이 있다는 것은 요한계시록에서 이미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모두 7번 사용됩니다. 7번 사용한 것은 바로 예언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의 충만함을 시사해 줍니다. 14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생명나무에 나아갈 권세를 얻기에 자신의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 정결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원문의 동사는 애써 제가 늘 강조하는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제는 알죠? 계속 지속적이고 반복하는 의미라는 것 또 한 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는 구원을 얻은 성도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자신의 두루마기를, 예복이겠죠, 빨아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단번에 이루어지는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을 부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꾸 빨고 빨아야 구원이 완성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미 거듭난 성도들이라 할지라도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원치 않아도 어쩔 수 없이 그러한 죄에 오염될 위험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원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단번에 어때? 이를 끝까지 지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믿음과 회개를, 회개는 빠는 거잖아요. 죄의 씻음을 받는 거잖아요. 새롭게 함으로써 한 번 목욕한 자이지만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야 하는 것처럼 마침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거룩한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구원을 지키기 위한 성도의 믿음과 회개는 항상 현재 진행형이어야 합니다. 겉옷을 깨끗이 빠는 자들은 흰옷을 입고 새 예루살렘 안에 속하게 되지만 15절에 나열한 새 예루살렘 밖에 있는 자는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의와 사랑을 명하십니다. 의는 그의 계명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잘 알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우고 찬송하고 기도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는 다른 이를 미워하거나 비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남을 존경하고 남의 부족과 실수를 용서하고 남에 대해 너그러움과 이해심과 관용하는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다 생명나무에 나아갈 것이며 문들을 통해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을 것입니다. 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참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인 것입니다. 15절 한 말씀 한 번 더 봅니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두려운 말이죠. 그러나 의와 사랑이 없는 자들, 죄 가운데 사는 자들, 한마디로 예를 들면 개들, 개라는 말은 부도덕하고 남에게 해를 주는 자들입니다. 술객들, 다른 말로 악한 신비수를 쓰는 자들, 행음자들, 살인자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은 다 예루살렘 성 밖에 있을 것입니다. 성 밖에 있다는 말은 천국에서 제외된다는 뜻이고 결국 지옥에 던져질 것입니다. 인류의 최종적 상태는 천국과 지옥 둘뿐인 것입니다. 교회들을 위하여 사자들을 보내시고 증거하게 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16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다윗의 뿌리요 자손입니다. 다윗으로부터 난 뿌리와 다윗으로부터의 후손이라는 표현은 이사야 11장 1절과 10절을 배경으로 주어지며 이 용어 또한 메시아적인 인물을 가리키기 위해 사용되는 것입니다. 모니터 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11장 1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또 10절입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아멘. 예수님은 광명한 새벽별이십니다.
광명한 새벽별이란 그리스도가 우주의 통치자이자 새 날과 새 시대를 여는, 새벽별은 새벽에 볼 수 있잖아요. 먼동이 틀 때. 그래서 새 날과 새 시대를 여는 선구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민수기 24장 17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이 말씀처럼 한 별은 광명한 새벽별에 적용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들을 위해 그의 천사를 사도 요한에게 보내어 그로 하여금 우리에게 증거하고 기록하게 하신 책입니다. 다시 되돌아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책의 참 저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다윗의 뿌리이며 다윗의 자손이라고 증거하셨습니다. 다윗의 뿌리라는 말은 그의 신성을 나타냅니다. 그는 만물의 근원이시기도 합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 말씀으로 살펴봅니다. 만물이 그에 의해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 모든 인류의 뿌리이시며 또 다윗의 뿌리이십니다. 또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인성을 나타냅니다. 그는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다윗의 후손으로 탄생하셨고 구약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 즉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을 초월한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증거하십니다. 그분은 어두운 밤이 지나고 새 아침이 올 때 떠오르는 별처럼 그의 대속사역으로 죄악된 인류 역사를 끝마치고 천국의 새 시대를 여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일한 대로 행한 대로 상을 받는다는 것은 의로우며 거룩한 자들에게 허락된 구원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은 예수님의 선포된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증거하는 말씀을 인하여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구원입니다. 이것을 거꾸로 말하면 구원받는 자들에게 당연히 드러나게 되는 삶의 모습이 상으로서의 구원의 증거가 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것은 행위를 통해 구원받는다는 단순한 논리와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행함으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다만 구원받은 자들에게 그에 합당한 행위를 요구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행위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모든 수치와 멸시와 고난을 기꺼이 참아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구원을 받을 소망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지난주에 나봇이 생각나지요? 오늘 오전 예배에 누가 생각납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생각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영원한 구원을 받을 소망 때문에 멸시와 고난도 죽음까지도 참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상을 받는다, 이런 상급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현재의 삶을 이겨나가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차 독자들, 곧 계시록 2장과 3장의 7교회 공동체들은 바로 이러한 구원이라는 상황, 다 이기는 자에게 무엇을 주겠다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은 사실은 구원이라는 상입니다. 상을 바라보며 그들의 열악한 환경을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속히 오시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각자의 행위와 행실대로 공의롭게 갚아주시고 영원하고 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하여 속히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속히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사는 우리는 뜬구름 같고 이내 사라질 아침 안개와 물거품 같은 이 세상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비록 우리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우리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아니할지라도 속히 오실 주님에 대한 믿음만을 굳게 잡고 끝까지 인내하며 소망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속히 오실 주님 앞에서 진정 기쁘고 영광된 모습으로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알파 오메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 되시며 시작과 끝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통하여 우주 만물이 다시금 회복되며 또 의로운 자 거룩한 자에게는 아버지 구원과 불의한 자들에게는 심판으로 보응하시는 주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거룩함으로 날마다 세마포 예복을 두루마기를 빨면서 믿음과 회개의 삶을 통해 구원을 확실하게 유지하며 아버지 거룩한 경건한 성화의 삶을 살며 주님 다시 오실 때 부끄럽지 않게 거룩한 신부의 모습으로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정말로 양심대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가 세상은 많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불의와 타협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굳건하게 아버지 거슬러 올라가는 어려움이, 물살을 헤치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주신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의롭고 거룩한 그 길을, 사랑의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실 때 잘했다 칭찬받으며 우리가 행한 대로 주의 일을 한 대로 아버지 상을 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